파일보 내장 우우우우우 유후후 뭐야 더 뭐야 더 파일보 파일보 따아 빠아 파일보 매직 미사일 웜훔 웜훔 매직 미사일 파일보 파일보 따아 컷컷 파일보 파일보 흐흐 쩝 아 어, 이상한 애들이 있는데 어이 매직 미사일 우와파일볼파일볼 웜홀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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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웜홀 걔못 나가게 깔아두고 오. 오 전설의 아이템? 뭐야 이게 블링크 블링크 오 <laughs> 어. 뭐야 블링크 이거 개사기다 요 파이브 볼 파이브 볼 파이브 볼 파이브 볼 파이브 볼 파이브 볼 파이브 볼파이어볼 파이브 볼 파이브 볼 파이브 볼 파이브 볼파 파이 빨보? 아 안맞았어? 왜이더 못만드나? 워름홀! 워름홀! 아. 다만 기이지러면 나이스! 위스프! 오. 오. 한번 다가야겠다 솔라티어 솔라티어 상처만 먹 아씨 똑같은 거잖아. 아. 네. 위스프. 위스프. 아! 파이어 웜홀. 아디우스. 와, 와. 히로냐. 프리즈. 드드드드. 뭐여볼트 ]ucky. 와! 어? Well, 존나 야, 존나 와! 와! 존 나, 나, 기다야존 나, 나, 기다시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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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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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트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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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페어볼 페 근데 저거. 위습 썬더볼트 빅토리 아니